안녕하세요. 영화당 시간입니다. 저는 이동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안 되지요?
<laughs> 찌그러졌어요.
<laughs> 어, 갑갑당 김중혁입니다.
네. <laughs>
아, 두 편의 영화 추천해 주셔가지고 그동안 보기 힘들었던 영화 두 편 몰아서 봤거든요.
음.
보는 내내 마음이 갑갑하더라고요.
그쵸.
네.
네. 약간 뭐라 그럴까요? 이 영화를 보면서 주변을 이렇게 두리번 두리번 폐소공포증 같은 것 때문에 그런 느낌이 들기까지 할 텐데요.
네. 전 실제로 이 베리드가 그 극장에 걸렸을 때 못 갔어요.
네. 어.
영화를 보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극장에서 저걸 볼 마음은 없다.
네.
왜냐하면 극장에서는 일시정지를 할 수도 없고 양옆을 봐도 밝은 빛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 것 같아가지고 일부러 안 봤거든요. 오히려 비티비를 보니까 좀 낫더라고요.
자, 지금 말씀드린 대로 두 편의 굉장히 형식적인 스스로 만든 제약이 인상적인 두 편의 스릴러 올라왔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주제는 한정된 시공간의 스릴 이렇게 한번 붙여봤고요.
네, 이런 또 시리즈의 또 특징들이 있잖아요.
있죠, 있죠.
네.
뭐 굉장히 떠오르는 영화들 많으시죠.
전 폰부스 일단 떠오르고요.
폰부스. 네.
그리고 뭐 저는 그 의외로 또 약간 저는 스필버그의 듀얼 같은 영화도 약간 물론 거기서 이동하긴 하지만 정말 제약을 두고 하면서 창의력과 아이디어로 승부를 보는 그런 영화들 되게 재밌더라고요.
음, 제한이 있죠. 그렇습니다. 또 뭐 서치 같은 영화가 한국에서도 인기 있기도 했고요.
아, 그렇죠. 네.
오래전에는 무슨 데니스는 통화 중 이런 영화도 있었고, 경우는 좀 다르지만 예를 들어서 천구백십칠 같은 영화도 형식적인 제약을 주는 거예요.
음, 네.
어떻게 생각하면 이제 너무 또 그런 부분을 잘 하시지 않을까, 창작자시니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뭔가를 창작할 때 완전 자유 하면은 진짜 이 상상력이 무궁무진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잖아요.
네.
거기 장르도 주고 제한도 주고 이래야지 오히려 상상력이 샘솟는 경우도.
그리고 오히려 그런 재미도 있는 게요.
네.
예를 들어서 라이프 오브 파이나 캐스터웨이 같이 한정된 공간에 한 사람만 있었을 때 혼자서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음, 음.
거기서 생기는 아이디어 같은 것들이 굉장히 무궁무진해지기도 하고요.
네.
예를 들면 로크 같은 경우에도 차를 타고 갈 때 전화를 통해서 모든 일이 벌어져야 된다는 한정을 주면 거기에서 오히려 새로운 아이디어가 생기는 것 같아요.
맞아요. 문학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정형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예를 들어서 소네트 그러면 열네 줄이잖아요. 하이쿠 그러면 열일곱 자잖아요. 이런 식으로, 아니 왜 시를 쓰는데 반드시 열일곱 자에 맞춰야 돼?
네.
하다 보면 뭐 열네 줄이 아니라 열다섯 줄 줄을 쓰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거기에 맞춰야 되는 데서 오히려 어떤 그런 굉장한 어떤 리듬과 형식적인 그런 또, 어, 창의력이 샘솟기도 하죠.
네. 어쩌면 어, 한 줄 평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맞아요.
한 줄의 모든 것을 넣, 넣어야 되기 때문에 일종의 정형시처럼 거기에 한자가 들어가기도 하고 명징한 단어가 들어가기도 하고 그걸 직조해내는 어떤 능력이야말로 진정한 정형시의 달인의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맞아요. 왜 이렇게 처연하죠? 네. 슬픈 마음이 싸해지네요.
<laughs> 네.
네.
자, 지금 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히려 이런 제한을 어떤 누구도 강요하지 않았는데
Sind Sie betrunken?
네.
창작자 스스로가 그런 것을 만들어낸 것이고, 그래서 어떻게 생각하면 이게 영화가 돼? 장편 영화에서 이런 시공간을 제한해 놓고 인물도 한 사람밖에 거의 안 나오다시피 할 정도로 하면 그게 두 시간 동안 재미가 있어?
Ist jemand bei Ihnen?
라고 생각하는데 재미가 있고 잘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 영화당에서 저희가 또 소개해드리는 그런 상황이 되었습니다.
네, 대단한 두 편의 영화인 것 같고요. 아, 오늘의 일 분 브리핑은 그래서 이 두 편의 영화가 성립되기 위해서 가장 큰 전제 조건이 무엇인가?
음,
제가 생각하기에 전화기입니다. 네, 전화기가 없으면 이 두 사람 영화를 찍을 수가 없어요.
전화기, 네. 그렇죠.
어떤 사람이 누군가와 통신수단을 할 때, 예를 들면 아주 고대로 가면, 예를 들면 어, 불을 지펴가지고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는 봉화 영화를 만들 수도 있어요.
네. 봉화. <laughs> 네. 에.
나오는 장면이 안 나오고 봉화만 계속 피워가지고 이야기를 주고받는.
어. 불 피우는데 일단 시간이 오래 걸려.
그렇죠. 불 피우는 것부터 보여주고 봉화를 피워서 상대방이 알아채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 현대에는 전화기 있습니다.
네, 네. 글쎄 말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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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전화기로 많은 이야기들을 주고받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전화기가 굉장히 중요한 요건이기 때문에 전화기에 대한 일 분 브리핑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간명하게, 뭐 굉장한 아이디어 같기도 하고, 네.
네. 네, 새로 제 이천이십 년에 제 목표가 있습니다.
네.
일 분 브리핑은 일 분 안에 끝내자.
<laughs> 네.
<laughs> 네, 그런 마음을 먹고 왔고요.
그동안 너무 일 분 브리핑 대작이 많았어요.
그럼요.
네.
짧게 짧게 뭐 다른 영화 할 얘기 많으니까 이, 이 얘기도 길어지고 있어요.
네. 네, 네.
지금 빨리 빨리 줄여야 돼.
지금, 지금 타이머 돌아가는 거 보세요.
네, 네.
빨리. 네.
어, 제가 그 베리드라는 영화를 보다가 네.
네.
거기에 나오는 전화기인 블랙베리를 보고 와, 저 블랙베리 내가 썼던 블랙베리랑 굉장히 비슷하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오, 네.
생각을 해보니까 블랙베리가 나왔던 게 천구백구십구 년이었고요.
아, 그래요.
안타깝게도 블랙베리가 어쩌면 이천이십 년 팔월에 라이센스가 종료되면서 더 이상 보게 되지 못할 수 있습니다.
음. 아, 그런 얘기가 있군요.
네, 그래서 블랙베리드라고 한번 이름을 지어봤고요.
음. 음.
만약 블랙베리가 없어진다면 이 베리드라는 영화는 정말 블랙베리드라는 이름으로 되지 않을까. 블랙베리와 함께 묻힌 어떤 이야기이기 때문에.
묻혀버린. 음.
그래서 제가 쓰던 블랙베리를 가지고 왔어요.
네. 심지어. 네.
제가 쓰던 블랙베리인데 정말 제가 좋아하는 핸드폰이었거든요.
어. 네. 이십 년 된 거예요?
이건 이십 년 되진 않았죠. 제가 중간에 썼기 때문에.
아, 네네.
그래서 이 블랙베리를 가-, 제가 좋아하는 입장에서 이 베리드라는 영화를 보면서 얼마나 이 핸드폰에 대한 역사를 생각하면서 이 전화기로 많은 일을 했던가를 떠올리게 되었는데요.
네, 처음 산 건 아니고.
여러분도 이 두 편의 영화를 보시면서 이 전화기가 얼마나 나에게 중요한 존재인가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면서 블랙베리, 블랙베리드, 저의 블랙베리 이렇게 일 분 브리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Notrufzentrale. Hallo?
Hey, Schatz.
Sind Sie betrunken?
Nein, bin ich nicht, Schatz.
Ist jemand bei Ihnen?
Halten Sie sich da raus.
Kommt Mama wieder nach Hause?
Wir beschützen Leute, die Hilfe brauchen. Hier hat eine Sechsjährige angerufen und ich habe ihr versprochen, dass wir ihre Mutter nach Hause bringen und...
네, 앞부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두 편은 여러 가지 공통점이 있는데 일단 영화 속의 러닝타임이 실제 러닝타임하고 거의 일치하도록 그렇게 짜여져 있고, 그렇지만 그것을 또 이제 하나의 쇼트로 처음부터 끝까지 버드맨처럼 그렇게 만든 영화는 아니죠.
네. 네. 네.
그런 면에서 두 편이 굉장히 비슷한데 그 중에서 먼저 더 길티입니다.
네, 작년에 저희가 상 하나 드렸었죠.
음.
네, 그래서 작년에 혼자서 모든 것들을 해버리시는 그런 특징을 저희가 또 소개해드리기도 했었는데 다시 한번 봤는데 다시 보니까 오히려 또 새롭더라고요.
음. 어떻게 해요?
어, 저는 그때는 몰입되어 가지고 이야기를 쫓아갔었는데 이번에는 오히려 그 공감각을 열어놓고 보니까 소리가 굉장히 절묘한 영화더라고요.
Det er alarmcentralen. Hvorfor har du ringet et et to? Ja, du skal sige det.
네.
예를 들면 전화기로 모든 상황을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상대편으로부터 들려오는 아주 미세한 소리들도 캐치를 해야 되잖아요.
Ved du hvad, jeg lægger på nu. Hej.
백밀러, 그러니까 그 와이퍼가 움직이는 소리 이런 것들을 집중하게 돼가지고 오히려 더 재미있고
그렇죠. 네. 네.
Hvem er du sammen med?
새로웠습니다.
맞습니다. 사운드 디자인이 굉장히 중요한 그런 영화였을 텐데요. 이 더 길티를 보면 이제 두 편 다 그렇지만 굉장히 영리한 영화다 이런 생각이 드는데, 애초에 시작은 그랬다고 그래요.
네.
이 감독 자체가 어떤 그 팟캐스트 미국 방송을 듣게 됐는데 그 방송에서 실제로 예전에 있었던 어떤 납치된 여고생이 이 구조센터로 전화를 해왔는데 옆에 범인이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약간 속이면서 그것이 마치 신고하는 게 아닌 것처럼 신고하는 상황을 방송을 했는데 그 팟캐스트 방송을 들으면서 자기뿐만 아니라 같이 듣고 있던 친구들끼리서 너무나 시각적으로 상상이
Notrufzentrale. Haben Sie Drogen genommen? Hören Sie mich eben.
음,
잘 되더라는 거죠.
Die Person, die Sie angerufen haben,
더
그렇죠.
eben?
재밌는 건 친구들끼리 그 사건에 대해서 듣고 추리가 다 달랐다는 거예요.
Hat sie die Person
아,
그래서 거기서 갖고 와서
entführt?
네.
어, 이 영화를 만들게 되었다. 이런 또 뒷얘기가 있더라고요.
실제로 그 긴급센터 같은 데서 녹음된 영, 그 영상들을 공개하는 거 보면 아주 긴급한 순간에 상대방이 알아차리지 못하도록 마치 피자를 주문하는 것처럼 얘기를 해가지고 그걸 알아챈 사람이 급파하여서 사건을 해결했다 이런 식의 이야기를 이렇게 전해 들으면 아, 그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했는지 굉장히 상상이 되고 그때 얼마나 센스가 중요한가 이런 상상을 해보게 됩니다.
맞아요. 네, 그 마-, 일을 만들어내는 사람도 센스가 있어야겠지만 캐치해내는 사람도 굉장히 재밌는데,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것은 캐치해내는 사람이 주인공이다라는 것이고요.
그렇죠. 네.
이 아이디어가 굉장히 재밌는 이야기라서 이걸 벌써 미국 판권이 팔렸는데 제이크 질렌할이 샀다는 거 아니에요?
예.
그리고 본인 스스로가 주연까지 맡고 제작까지 한다고 그러는데 제이크 질렌할도 잘할 것 같아요.
재밌을 것 같고 일단 여기
네.
Ja, har du brug for hjælp?
북유럽의 시스템과 미국의 시스템이 다를 테고 미국의 좀 더 진일보한 그 시스템 같은 걸로 어떻게 어, 사건을 추리해 나가고 범인을 쫓아갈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해보면 굉장히 재미있는 영화가 탄생할 것 같기도 합니다.
En hvid person, du er sammen med, du har ringet et et to? Okay. Hvem tror du, du har ringet til?
자, 이 영화는 이제 기본 설정이 사실은 단순히 스릴러적인 어떤 긴장을 만들어내만 데만 봉사하는 게 아니라 사실 이야기의 핵심 주제하고도 연결이 됐다는 면에서 굉장히 잘 만들었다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일단 이 신고센터에서 벌어지는 일을 신고센터 안에서만 관객이 볼 수 있도록 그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보를 처리하는 그 방식에 관한 얘기를 통해서 결국 주인공의 어떤 과거도 나오고 해서 이 이야기가 재밌는 건데, 일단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신고센터에서 정보를 어떻게 다루는가라는 건데, 가장 중요한 건 빨리 다뤄야 되죠. 스피드가 핵심이지 않습니까? 근데 빨리 다루려면 정보를 규격화해야 되고 간단하게 만들어야 되고 그다음에 불필요한 정보들을 쳐내야 된단 말이에요.
네.
그런 과정에서 듣는 사람의 판단이 굉장히 중요하게 되는데, 그럼 취사 선택해서 정보를 정리하는 걸 어떻게 할 수 있는가? 이 사람이 알고 있는 경험, 연륜, 판단, 이성 이런 것들이겠죠. 이 과정에서 판단을 하는데 제대로 판단하면 좋은데 빨리 판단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편견 같은 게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벌어지는 이야기를 다룬다는 측면에서 이 설정이 사실은 주제하고 굉장히 잘 맞는 굉장히 어, 그런 부분이 있다는 거죠.
네. 그리고 또 하나 재밌는 게 이 주인공 아스게르는 말하자면 이 긴급센터에서 계속 일했던 사람이 아니고 현장에서 근무하다가 여기 온 사람이에요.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능숙하게 모든 일을 처리하지는 못하고요.
Centralen.
어쩌면 전문가들보다는 약간 조급해 보이기도 하고 잘못된 판단을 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어요.
Men øh, jeg kan se, du er på Vesterbro.
그래서 어쩌면 이 드라마가 더 재밌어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극 중에서 처음에는 저희 잘 모르지만 중간쯤 보다 보면 아, 이 사람이 좌천돼서 여기 왔구나.
Det er Asger.
그 다음날 이 사람은 어떤 재판을 앞두고 있구나라는 걸 알게 되는데, 극 중에서 거의 모든 소통은 다 전화로 하지 않습니까?
네.
근데 한 두어 번 정도만 직접 소통을 해요. 동료들하고 하게 되는데 그 직접 소통을 할 때 사과를 하기도 하고 어떤 것을 지적받기도 하는데, 그때 이 아스케르가 하는 행동을 보면 아, 소통이 굉장히 불편하고 잘 못하는 사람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 사실은 결국 이 사람이 이 전체 이야기 속에서 소통을 너무 잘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떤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Er det dit barn? Okay, godt. Bliv ved med det, Iben, og så stiller jeg et spørgsmål, som du kan svare ja eller nej til, okay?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절묘한 선택이라는 거고, 또 한 가지는 이 사람은 원래 수사하던 사람이라는 거예요.
Har han et våben?
좌천돼가지고 전화를 받고 있거든요. 근데 이 신고센터에서 일하는 그 경찰관들의 그 핵심은 무엇인 건가 하면 수사 기능은 없어요.
Iben, personen du er sammen med, har han et våben? Jeg kan se, du er nord for København.
수사 기능을 하는 경찰은 따로 있고 제보자는 따로 있는데 이 양자 사이에서 매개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 사람은 너무 모든 게 보이는 것 같으니까 답답하죠.
Og I kører. Iben, lad os se, om vi kan bevare roen. Lad som om, lad som om du taler til dit barn.
그러다 보니까 자기의 권한을 넘어서 매개만 하는 게 아니라 수사를 해서 뒷부분에 가면 거의 막 지시를 하게 되는데,
그렇죠.
Det er Asger.
그러면서 벌어지는 일들이라는 측면에서도 역시 흥미진진한 측면이 있는 거죠.
Øh, er din vogn på motorvejen?
어쩌면 전문 상담센터에 일하시는 분이어서 모든 것들을 연결해 주는 걸 전문적으로 하시는 분이었다면 이 드라마가
Ja, opkaldet er blevet aflyst.
맞아요.
이렇게까지 후반부에 긴박해지지 못할 거예요.
맞아요. 음. 네.
이 사람의 특징 때문에 드라마가 재밌어지는 것 같고요.
그렇죠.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 한번 생각을 해보게 되는데 평소에 어떤 사람이었을까? 말씀하신 것처럼 소통이 약간 힘들고 약간 멍 때리면서 사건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는 사람일 것 같아요. 그래서 중간에 그런 장면 있죠. 발포 비타민을 보면서 멍하게 있는.
그런 식으로 이 사람은 골똘히 하나를 응시하면서 생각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그럴 수 없어요. 왜냐하면 전화가 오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사람은 액션을 해야 되는 사람인데 리액션을 통해서 이 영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이 사람이 처해 있는 아이러니가 거기서 비롯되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Det er alarmcentralen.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제 일단 이 전화를 초반에 받는 걸 보면 사건의 진짜 중요한 사건이 되고 영화의 전체를 관통하는 어떤 이렌이라는 사람이 전화를 걸어오게 되는데 그 전에 이미 두 번의 전화를 받아요.
네.
근데 그 전화가 무심하게 스케치된 것 같지만 어떻게 전화를 받았는가 하는 문제입니다.
Ja, du har taget narkotika, er det korrekt? Ja, det skal du også lade være med. Ja, men det kan jeg godt forstå, men det er jo ligesom din egen skyld, ikke?
첫 번째 전화는 본인 스스로가 마약을 했는데 마약을 너무 과다 스스로 투여한 거예요.
Nikolaj.
호흡곤란이 오니까 급하게 응급 의료진을 부르는 전화가 왔는데 이 사람은 어떻게 판단하냐면 너 마약 중독자니까 자가, 네 스스로가 자업자득이잖아 라는 식으로 굉장히 시큰둥하게 받죠.
Alarmcentralen. Nej, jeg kan se dit navn på mobilen, altså hvis du øh, stiger ud.
그래서 가볍게 해결해 버려요.
Ja, jeg skal bruge en adresse.
본인의 방법에 따라서.
Ja. Søren, du er på Skelbækgade. Prøv lige at give mig dit øh, registreringsnummer engang.
두 번째 전화는 강도를 당한 사람이 전화를 했는데 이 사람이 전화한 곳이 어딘가에서 컴퓨터를 보니까 유, 그 굉장히 유흥가 쪽이란 말이에요. 그러면서 매춘 지역인 거예요. 그러니까 너 매춘 일을 하려다가 그런 일이 된 거잖아 라고 하면서 고소하게 여기면서 역시 또 가볍게 처리해버리죠.
Hallo?
다시 말하면 이렌이랑 통화하기 두 번 앞에 그가 처리한 방식은 자기가 알고 있는 지식과 편견으로 상대를 재단해서 자기 딴에는 굉장히 수월하게 해쳐버린 거예요.
Hvem er du sammen med? Iben? Okay, Iben, hvis du bliver nødt til at lægge på, så ring tilbage lige snart du kan. Når du ringer et hundrede og tolv fra det samme nummer, vil du altid få fat i mig, og jeg hedder Asger. Iben?
그런 상황에서 세 번째 이렌이 전화가 왔을 때 처음에 횡설수설하니까 뭐라고 얘기하냐면 술 드셨냐고 얘기를 하죠. 근데 술 드셨냐고 얘기하는 건 이유가 있거든요. 왜냐하면 앞에 두 번이 다 그런 문제가 있었던 사람이고 또 하나는 자기의 유일한 친구이자 과거에 재판과 연루되었던 자기 또 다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알코올 중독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자기가 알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재단을 해서 편견으로 더 씌운 거죠. 근데 그게 그렇지 않은 거거든요.
네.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편견에 관한 이야기가 되는 것입니다.
네. 어, 이 영화를 보는 사람들에게도 그런 영화인데요. 정보, 제한된 정보가 사람들에게 얼마나 많은 편견을 주는가에 대한 이야기이고, 말씀하신 것처럼 첫 번째, 두 번째 전화 응대를 잘했는가?
맞아요. 맞아요. 네.
이 사람은 직업윤리가 없는 사람이에요.
그렇죠.
왜냐하면 어떤 상황이든 다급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는 도움을 줘야 되는 게 이 직업의 윤리인데 자기가 알고 있는 정보에 의하면 그렇지 않은 사람이라고 판단을 해버리는 거죠.
그렇죠.
근데 그 사람들이 어떤 위험에 처할지 상상해보지 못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이 받는 정보를 관객들에게 전달되는 순간에도 관객들 역시 아, 얘가 범인이겠네, 이런 식의 편견을 가지게 된다는 측면에서 이 영화는 편견으로 점철된 이야기이고 그 편견이 나중에 어떤 반전을 일으키는 그런 영화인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렇죠. 맞습니다. 우리가 편견을 왜 가지는가를 생각해 볼 수 있어요. 편견이라는 것은 어떻게 생각하면 생각하는 능력 혹은 타자한테 이입하는 능력이 부족하다라고 볼 수도 있죠. 당연히 굉장히 중요한 측면인데 다른 한편으로는 어떤 측면이 있냐면 편견은 정보를 처리할 때 굉장히 쉽고 빠르게 처리하는 방식이라는 거예요.
네.
편견을 가지게 되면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어떤 행동을 했을 때 그게 무슨 의미인지 좋은 뜻인지 나쁜 뜻인지를 잘 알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그랬을 때 그 사람을 판단하는 거죠. 이 사람이 정치적으로 지금 누굴 지지하고 있지? 이 사람이 성별이 어떻게 되지? 인종이 어떻게 되지? 계급이 어떻게 되지? 한 다음에 아, 이 사람은 지금 뭐 예를 들면 흑인이니까 어떠어떠하다라고 판단하면 판단이 쉽잖아요. 그것을 자세히 보기보다. 바로 그런 이유 때문에 뇌가 이 수많은 정보들을 빨리 처리하기 위해서 저지르는 실수 중에 하나가 편견이란 말이에요. 그런 면에서 보면 이 남자가 똑같이 그런 일들을 하게 되는 것인데, 그렇게 보면 이 영화에서를 보면 이 남자가 판단하는 것을 관객은 고스란히 따라가는 이유는 뭔가 하면 영화가 이 사람만 보여주기 때문이에요.
Er I sikre?
그러니까 우리가 잘못 판단하는 이유는 저 사람이 잘못 판단하기 때문인 거죠.
Men det var, det var hvide, var den ikke?
그랬을 때 저 사람이 잘못 판단됐다라는 걸 후반부에 되면 우리가 알게 되는데, 그럴 때 성찰의 순간을 저 사람한테도 오게 되지만 관객한테도 오게 되죠. 그런 부분에서 사실은 이 이야기는 어떻게 보면 굉장히 깊은 이야기인 거예요.
Ja, hallo? Team Andersen, Nordsjællands Politi. Ja, vi fik at vide, at det var to børn, vi skulle se til.
Ja. Ja, der er Mathilde, og så er der hendes lillebror.
Jeg ved det ikke, men hun har blod på hænderne og på trøjen. Hey, her må det være. Det er dødt, barnet.
그리고 이제 굉장히 흥미로운 것은 이제 우리가 이 영화를 볼 때 사실은 사건은 어디서 일어나고 있는가? 전화를 한 사람한테 사건이 일어나죠. 근데 우리가 보는 거는 그 얘기를 듣는 사람을 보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렇게 시각하고 청각이 불일치하는 방식으로 관객한테 인지가 되는 그런 영화라고 말할 수 있거든요.
네.
그러면서 과연 우리는 제대로 보았는가, 제대로 들었는가를 보여주게 만들고, 이 영화에서 진짜 중요한 건 사건 자체가 아니라 그 사건을 듣는 남자 얼굴만 우리는 두 시간을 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것은 그 사건에 대한 그의 판단을 우리는 사실상 두 시간 동안 보고 있는 거죠.
다행히 두 시간 아닙니다. <laughs> 팔십팔 분이어서 다행이었어요.
<laughs> 이런 형식의 영화는 길면 안 돼요.
두, 그렇죠. 두 시간이 못 봐 나는 팔십팔 분이었기 때문에 영화 보기 전에 저 런닝타임 늘 보거든요.
네네. 그러니까. 네. 네.
팔십팔 분, 아, 볼 수 있겠구나 해서 보기 시작했기 때문에 네, 팔십팔 분입니다.
네. 팔십팔 분이면 숨 좀 좀 약간 아껴 쉬면 네, 상대적으로 좀 긴 호흡으로 갈 수 있죠.
네. 그리고, 어, 제한된 시간과 장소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사실은 소설하고 굉장히 비슷한데요.
아,
소설 역시 제한된 지면에서 펼쳐진 일이지만 공간은 다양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이 영화 역시 이 아스게리를 보고 있지만 공간은 여러 개가 나옵니다. 지금, 어, 납치 사건이 벌어진 듯해 보이는 차 안, 그리고 이 남자의 집, 그리고 아이 두 명이 있는 여자의 집, 이 다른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다른 경찰관들을 파견하면서 펼쳐내는 게 굉장히 영리한 각본이라는
그렇죠. 제한된.
Jeg ved godt, du har gjort noget.
생각이 들더라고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관객의 마음속을 스크린으로 쓰고 있는 거예요.
Er din plan?
네.
마음대로 상상하게 하니까.
Hun skulle ikke gå derind.
Ah. Og hvad, hvad havde du tænkt? Du efterlader hende alene hjemme. Altså, hvad har du regnet med? Hun satte sig ned på gulvet og kiggede tomt ud i luften. Hvad, hvad vil jeg skal sige, Michael? At det, det er synd for dig? Hvad?
이 영화는 얼핏 보면 이제 메인 사건이 이벤과 이제 미카엘이라는 이제 지금은 이혼했지만 그 부부 사이에서 벌어진 어떤 일들을 다루는 그런 어떤 주인공의 아시게리의 이야기인 것처럼 보이는데, 사실 펼쳐지는 거에서 진짜 중요한 이 영화가 관심을 두는 사건은 다 보고 나면 중층으로 밑에 깔린 사건이에요.
네.
그것은 뭔가 하면 이 남자가 좌천되게 된 바로 그 사건.
네.
그러니까 십 대에 굉장히 불량스럽다고 본인이 판단한 어떤 용의자를 사실은 제압하는 과정에서 죽였단 말이에요.
네.
그랬을 때 그는 정당방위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내일 재판을 앞두고 있는데 자기는 정당방위라고 이 사건 전까지는 의심치 않았던 거죠. 그러다가 이 사건을 맡으면서 흔들리게 되는데 이 두 사건 사이에서의 어떤 그 관계가 사실상 이 영화의 핵심인 것 같은데, 그런 의미에서 보면 그 이벤이 전화해 왔을 때 초반에 약간 위장을 하면서 그렇게 말을 하죠.
네.
마치 자기 아들에게 말을 하는 것처럼 아기야 무서워하지 마 아가야 이렇게 말을 하게 되는데, 그렇게 호명을 하는 순간 사실은 누가 거기서 호명이 되는 건가 하면 이벤의 아들이기도 하지만 자기가 죽였던 그 십 대의 그 용의자였던 그 청소년을 떠올리기도 하는 것이거든요.
Undskyld, du ved godt, du ringer et et to, ikke? Ja, har du brug for hjælp? Ja.
그러면서 동시에 이 주인공인 전화를 받는 사람의 입장에서는 그 이벤의 아이의 입장이 되는 겁니다.
Ved du hvad?
그러면서 양자 사이가 긴밀하게 구조적으로 같게 되는데, 이것이 사실상 그 두 가지를 연결하는 이 영화의 방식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Jeg har ikke, jeg har ikke tid lige nu. Iben?
네. 어, 저는 이 영화가 제목이 참 범상치 않은 것 같아요.
음, 맞습니다.
더 길티인데 원래 덴마크 제목은 범인이었다고 하는데 영어 제목과 한국 제목은 더 길티가 됐는데 왜 guilty인가?
네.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언제부터 guilty한 사람이 되었는가? 그러니까 만약에 죄가 있다면 언제부터 죄가 있게 되는 건가?
음,
자기의 죄를 시인하는 순간부터 그 죄가 생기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어쩌면 이 영화의 초반부에서는 이 영화 제목이 약간 난감할 수 있겠지만 이 영화를 다 보고 나면 아, 이 더 길티라는 말이 그런 말이었구나를 생각해 보게 되는 제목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렇습니다. 이걸 만약에 어떤 윤리적인 이야기로 본다면 저 남자는 언제 구원 가능성이 생기게 되는가? 자기가 죄가 있을 수도 있다, 혹은 죄가 있다라고 깨닫는 순간이겠죠.
네.
그런 면에서 이 영화에서 죄책감이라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중요한 그런, 어, 테마일 겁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 마지막 드러나는 주제 때문에 이 형식도 돋보일 수밖에 없었던 것이 이 갇혀있는 공간에서 이 사람은 계속 누군가한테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다 보고 나니까 이게 한편의 고해성사 같기도 했어요.
음, 맞아요.
그러니까 밀실에 들어가서 고해성사실에 가면 혼자 계속 보이지 않는 상대한테 얘기를 하잖아요. 이토록 긴 시간 동안 자신의 이야기, 마지막 그 한마디를 하기 위해서 많은 이야기를 했구나. 아주 긴 고해성사실에서의 장면을 이렇게 영화로 찍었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